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남동구 구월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오늘 보실 현장은 인천시청에 인접한 신축빌라 3룸 세대입니다. 분양가는 4억 800만원이며 담보실입주금 5,800만원입니다. 신용대출과 마이너스 통장으로 추가 대출도 가능합니다. 실평수 28평, 전용면적 24.49평입니다. 20층 171세대가 제공되며 투룸 19세대, 3룸 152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까이에 있는 인천시청역, 예술회관역을 도보 10분 내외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인근에 있어 도보 10분 내로 통학이 가능합니다. 남동IC와 문학IC 진입이 용이하며 인근에는 인천시청, 길병원, 홈플러스 등 각종 생활 인프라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전실은 출입에 불편함이 없을 정도의 적당한 크기를 보여줍니다. 신발 수납장은 포도어로 넉넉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넓고 편안한 느낌의 거실입니다. 전체적인 인테리어의 컬러감에서 차분함이 느껴지므로 휴식 시간을 편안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가 설치되어 있어 실내 공기도 쾌적하게 유지 가능합니다. 주거 일체형의 넓은 공간으로 좁거나 답답하지 않은 실내 환경을 누릴 수 있는 것 또한 큰 장점입니다. 주방 가구는 디귿자형으로 공간을 최적화하여 사용할 수 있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과 조리대는 단차를 둬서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조리 시의 동선도 최적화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냉장고 공간과 수납 공간도 최대한 확보하여 부족하지 않습니다. 욕실은 크기가 잘 빠져서 샤워 파티션도 설치되어 있으므로 깔끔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안방은 안방답게 가장 넓은 크기를 제공합니다. 안방 욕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또한 안방뿐만 아니라 나머지 두 개의 서브룸도 넉넉한 크기를 제공하기 때문에 모든 방에서 만족스러운 주거 생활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에는 베란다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주차장은 지하 1층에서 지하 3층까지 확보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세대수가 많은 만큼 그에 따라 세대당 한 대를 주차하기에 문제없는 수준의 주차구역을 확보해 두었습니다. 자주식 100대와 기계식 78대 주차가 가능하며 기본적으로 주차장의 공간이 매우 넓기 때문에 주차 구역만 많은 게 아니라 주차하거나 출차할 때도 불편하지 않습니다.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